소리하고 있네. 혼자 우승했으면 사백오십육억을 다 얻었구만. 그런 놈이 왜 여길 다시 기어들어와?
그래, 이거는 말이 안 되지.
네가 우승했으면 나도 우승했겠다.
나가라, 나가라. 우. 네가 우승하면 개나 소나 다 우승하겠다. 거짓말 좀 작작해라, 이 자식아.
거다야. 아저씨가 우승자면 처리 잘 됐다. 우리 다음 게임 뭔지 알려줘. 아, 선생님들 싸우지 마세요. 그, 그 사백오십육 번 선생님 덕분에 이제 또 우리가 이제 여기서 이 게임에서 사람을 죽인다는 것을 이제 알게 됐잖아요. 아까 그 청소리도 그렇고 이제 의심하지 말고 다들 이제 집에 갑시다. 뭘 나가, 나가기는 더 해야지. 여러분, 여러분 제발, 제발 들으세요, 제발. 여러분도 아까 들었잖아요, 청소리. 이건 즉 사람을 죽인다는 뜻입니다. 여러분도 조만간 죽을 수도 있다고요. 제발 제 말을 들으세요. 제 말을 들어야 전부 다 살아서 돌아갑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민주적인 투표 절차를 방해하는 어떠한 행위도 용납하지 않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투표를 계속 시작하겠습니다. 이백이십팔 번, 이백이십육 번. 이제 마지막 투표자입니다. 일 번 투표해주세요. 동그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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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그라미.
X X X X X X X.
예!
야, 동그라미가 이겼어.
와!
동그라미 계속 진행하자.
게임 계속 진행하자.
야호, 내 돈! 게임에 참가를 한다고요? 안 됩니다. 만약에 프론트맨님의 정체가 들키면은 성기훈도 그렇고 참가자들이 반란이나 그런 걸 일으킬지도 모르는데 절대 그런 일은 없다. 만약에 그런 일이 생겨도 참가자들은 자기의 목숨이 소중해서 성기훈 빼고는 다 반란에 참가하지 않을 것이다. 난 거기서 일 번으로 참여할 테다. 동그라미 백칠십사 대 X 백칠십삼. 여러분들의 민주적이고 자유적인 투표 절차에 따라 내일 두 번째 게임을 속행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의 일과가 모두 끝났습니다. 관리자와 병정 그리고 일꾼들은 자신의 숙소로 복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야, 기훈띠, 너무 그렇게 슬퍼하지 말고, 자, 요거트 먹어. 이게 요거트에다가 식이열까지 뿌린 거여가지고 진짜 겁나 맛있어. 한번 먹어봐. 한번 드셔봐. 한번 잡숴봐. 아, 빨리. 아, 빨리 해. 나 손 아파. 빨리 먹어. 아, 아우, 진짜. 아유, 먹지마, 먹지마. 아유. 뭐 안 먹을 거면 내가 먹으면 되지. 뭐. 그렇게 맛있는 요거트를 갖다가. 아, 요거트 마셔서 먹으니까 맛있네. 와, 치즈까지 뿌린 거여가지고.
지금부터 소등하겠습니다. 참가자 여러분들께서는 잠자리에 드시기 바랍니다.
아, 기훈아. 어, 굳이 꼭 그렇게까지 해야겠냐? 이렇게 안 하면 우리, 우리도 밤에 죽을지도 몰라. 아, 야, 그러면 나 너무 피곤하니까 저, 저 밑에 침대에서 좀 자고 있을게. 그래, 알겠어. 난 망을 보고 있을게. 어? 야, 기훈씨! 너 밤샜어? 어, 벌써 아침 됐나. 야, 기훈씨, 빨리 내려와. 알겠어.
잠시 후 두 번째 게임이 시작됩니다. 참가자 여러분들께서는 진행요원의 안내에 따라 이동해주세요.
오늘도 이 두 번째 게임, Let's get it!